해야 할 기도와 잠깐만. 기도 및
여름방학 때 필리핀 간다.
아, 말렸다.
아, 그리고 내일 다시. 순원님.
아, 필리핀이요? 아, 필리핀이요? 필리핀이요?
야, 우리 내일 만나는 거지? 야, 우리 내일은 만나는 거지? 야, 우리 내일은 만나는 거지?
연예인들 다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에? 그만 찍어.
아빠. 아무튼 나는 단기전.
야, 미안해.
여러분, 단기선교 꼭 가세요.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세요. 자, 2편을 기대해주세요. 순원이가 어떻게 단기선교를 가게 되었는지 coming soon.